바쁠 때 잠부터 줄이는 사람의 세 가지 심리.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쁠 때 잠부터 줄이는 사람의 세 가지 심리를 살펴볼 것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바쁜 일상은 누구에게나 일상적인 경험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쁠 때 수면을 줄여가며 일을 처리하는 사람들은 어떤 심리적 이유로 이러한 선택을 하는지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잠을 줄이는 것은 일시적으로 업무량을 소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바쁠 때 잠부터 줄이는 사람들이 가지는 세 가지 주요 심리를 심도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본인의 희생을 미덕으로 삼는다. 첫 번째 심리는 본인의 희생을 미덕으로 삼는 경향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잠을 줄여가며 일하는 것을 자부심의 원천으로 삼고 자신이 얼마나 헌신적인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에 대해 강한 자아존중감을 느낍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헌신과 희생을 보여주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며 이는 그들에게 일종의 도덕적 우월감을 느끼게 합니다. 이러한 심리는 종종 고통을 통한 성장이라는 신념에서 비롯됩니다. 이들은 자신의 신체적, 정신적 고통을 참아내면서 얻는 성취감이나 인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는 잠을 줄여서라도 일을 완수한다는 태도가 책임감과 성실성의 증거로 여겨지며 자신을 성취지향적인 사람으로 정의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또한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희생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들은 나는 이만큼 열심히 일하고 있어라는 메시지를 전달함으로써 주변의 존경을 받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조직 내에서 더 높은 평가를 받거나 동료들 사이에서 영향력을 강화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태도는 종종 장기적인 피로와 스트레스로 이어져 결국 생산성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심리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건강을 희생함으로써 성공을 얻을 수 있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장기적인 손해를 감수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체적, 정신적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에서는 지속적인 성과를 내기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희생은 결국 불균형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파트 이. 업무와 성과에 관해 항상 과도한 강박을 보인다. 두 번째 심리는 업무와 성과에 대한 과도한 강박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자신의 성과에 대해 높은 기준을 설정하며 이 기준에 도달하기 위해 자신의 신체적 요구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완벽해야 한다는 생각이 지배적이며 이로 인해 잠을 줄여서라도 일에 매진하게 됩니다.
이러한 강박은 종종 자신의 가치를 성과와 직결시키는 사고방식에서 비롯됩니다. 이들은 자신이 업무에서 성공하지 못하면 개인적으로 실패한 것이라고 느끼며 이러한 실패가 자존감에 심각한 타격을 줄 수 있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이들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성과를 최우선으로 고려하며 잠을 줄이는 것이 목표 달성을 위해 필요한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여깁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업무를 처리하는 데 있어 완벽함을 추구하기 때문에 작업의 모든 세부 사항에 신경을 쓰며 이를 미루지 않고 즉시 처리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들은 자신이 완벽하지 않으면 누군가가 실망할 것이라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피하기 위해서라도 끝없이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강박적인 태도는 종종 자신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과도한 강박은 또한 심리적 스트레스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끊임없이 자신을 압박하며 작은 실수에도 과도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잠을 줄이는 행위가 만성화되며 이는 결과적으로 수면 부족으로 인한 신체적, 정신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이러한 심리는 장기적으로 번아웃이나 우울증과 같은 심리적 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심리를 가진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과도한 압박을 가하는 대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인식하고 건강한 업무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관리를 통해 지속 가능한 성과를 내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파트 삼. 디지털 기기의 과한 사용으로 일을 미룬다. 세 번째 심리는 디지털 기기의 과도한 사용으로 인해 일을 미루게 되는 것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디지털 기기는 우리의 일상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는 때로는 업무와 휴식 사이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일의 우선순위를 미루고 결과적으로 잠을 줄여서 일을 처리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디지털 기기의 과도한 사용은 특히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 등은 언제든지 손쉽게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주의가 산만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업무를 처리해야 할 때도 에스엔에스를 확인하거나 인터넷 서핑을 하면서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작업이 지연되고 결국 부족한 시간을 메우기 위해 잠을 줄여가며 일을 처리하게 됩니다. 또한 디지털 기기의 과도한 사용은 수면의 질을 저하시키는 데도 영향을 미칩니다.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우리의 뇌를 자극하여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억제합니다. 이는 수면 시간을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다음날의 피로감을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상태가 지속되면 잠을 줄여서라도 일을 처리해야 한다는 심리적 압박이 더욱 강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또한 업무를 처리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수면 시간을 줄이기보다는 디지털 기기의 시간을 허비한 결과로 수면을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자기 관리를 소홀히 하게 만들며 장기적으로 업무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디지털 기기의 과도한 사용은 일종의 회피 행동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생산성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정신적 건강에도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기계 사용을 제한하고 일정한 시간에 업무를 처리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자기관리를 통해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더 나은 업무 성과를 달성할 수 있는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바쁠 때 잠부터 줄이는 사람들은 본인의 희생을 미덕으로 삼거나 업무와 성과에 대한 과도한 강박을 가지며 디지털 기기의 과도한 사용으로 일을 미루는 심리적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이유는 일시적으로는 성과를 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신체적 요구를 무시하면서까지 일을 처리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심리를 인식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관리를 통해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며 지속 가능한 성과를 이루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도 건강과 성공을 모두 이룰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바쁠 때 잠부터 줄이는 사람의 세 가지 심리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